안녕하세요. 나아감입니다. 여러분, 지난 영상을 통해 zone2 운동이 뇌를 최상의 상태로 만든다는 걸 알게 됐죠? 그리고 그 zone2 운동 중 아침 달리기 30분이 가장 쉽고 돈도 안 들고 누구나 할 수 있어서 최고라는 것도요. 그런데 달리기 하면 거부감부터 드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제가 주변 지인들에게 매일 아침 30분 이상 달린다고 하면 아이고, 나는 그렇게 못 살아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예를 들어 하고는 싶은데 의지력이 부족해서 시작하지 못하는 분, 풍채가 너무 좋으셔서 조금만 뛰어도 숨이 차신 분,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가 무척 힘든 분, 심지어 고등학교 체육시간 이후로 한 번도 달려본 적 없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해 내일부터 무조건 달리게 할 꿀팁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실천해서 매일 달리게 된 방법들이니 여러분도 시도해 보시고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무조건 달리게 되는 꿀팁 3가지 시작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1. 습관계약. 습관계약? 뭔 소리지? 이런 생각 아마 하셨겠죠? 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목표였던 토머스 프랭크라는 기업가는 매일 아침 5시 55분 자동으로 이런 트윗이 날아가게 했습니다. 이 트윗이 발송됐다면 늦잠을 잔 거네요. 제가 게을러서죠. 알림이 제대로 울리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에 답변을 해주시는 5분께 페이팔로 5달러를 보내드릴게요. 이분은 온라인상의 불특정 다수들과 아침 일찍 일어나기라는 습관을 계약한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과의 약속을 잘 어깁니다. 아이, 귀찮아. 내일 하지 뭐. 오늘은 너무 더우니까. 오늘은 기분이 별로니까. 이런저런 핑계 참 많이 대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과의 약속은 그래도 잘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거짓말쟁이가 되어 무리에서 쫓겨나면 생존이 힘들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여러분의 지인, 가족들과 약속을 해버리는 겁니다. 인스타나 페북, 카톡 그룹 채팅으로요. 몇 글자 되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적어서 올리세요. 나아감인지 뭔지 어떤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아침 달리기가 뇌도 활성화하고 건강도 챙겨주는 최고의 운동이라네. 내일 아침부터 실천해봐야겠다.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달리고 난 증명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 달리기 앱들을 보면 뛴 거리, 코스, 시간 등의 정보를 사진에 입혀서 공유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SNS에 올려보세요. 그렇게 일주일, 한 달, 석 달 계속 달리고 증거를 올리다 보면 사람들은 여러분을 대단한 사람이라고 칭찬하기 시작할 거예요. 이런 칭찬과 인정은 다시 여러분이 달리기를 지속할 원동력이 되겠죠.
댓글에 멋지다며 오랜만에 연락해오는 친구들과의 소통은 덤입니다. 매일 아침 의무감이 생길 거예요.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싶지는 않으니까요. 2. 달리기 기록 앱 사용. 달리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기초 체력이 부족하신 분들, 고도 비만인 분들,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 한 번도 달리지 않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매일 아침 30분 이상 달린다는 것 자체가 몹시 어려운 일로 보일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바로 달리기 앱인데요. 예를 들어 런데이, 나이키 런클럽, 스트라바 등이 있습니다. 이런 앱에는 초보 코스로 인터벌 훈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1분 뛰고 1분 걷고 하는 식이죠. 그리고 하루하루 훈련을 진행해 가면서 뛰는 시간은 점점 늘리고 걷는 시간은 점점 줄입니다. 내 체력이 길러지는 것에 맞춰서 달리기 훈련 난이도를 높여가는 것이죠. 게다가 훈련 가이드에 나오는 달리기를 시작한 당신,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같은 동기부여 멘트도 도움이 되고요. 걷는 시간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같은 안내도 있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견디자를 외치며 끝까지 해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뛰는 게 익숙치 않아도 천천히 뛴다면 누구나 1분은 뛸 수 있을 겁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달리기 앱 중에 여러분에게 맞는 앱을 설치해보시고 내일 아침부터 달리기를 시작해보세요. 3. 달리기 환경 최적화하기. 아침 일찍 일어나기 힘든 분들, 알람이 울렸는데 꼭 스누즈 버튼 두세 번은 누르고 일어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중 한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알람 없이 상쾌하게 저절로 일어나게 된 방법이 있습니다. 지난 영상 하루 종일 에너지 넘치고 밤에 꿀잠 자는 법에서 소개했던 꿀팁인데요. 바로 커튼 열고 잠에 들기입니다. 커튼 열고 잠에 들면 일출 시간에 햇빛이 자연스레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태양빛의 자극이 눈의 망막을 통해 봉선에게 전달되고 뇌는 세로토닌을 합성합니다. 그 다음 세로토닌에서 발생하는 임펄스가 우리 뇌 곳곳으로 퍼져 뇌 전체를 시원한 각성 상태로 만들죠. 억지로 잠에서 깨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 세로토닌은 15시간 후 멜라토닌으로 바뀌고 잠도 잘 잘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상쾌하게 잘 일어났다면 뛰러 나갈 준비를 해야겠죠? 물 한 잔 마시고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모자 쓰고 이어폰 꽂고 러닝화를 신발장에서 꺼내 신고 나가게 될 겁니다. 이런 준비를 다 해놓고 잠에 드세요. 운동복은 입고 주무시고 물, 모자, 이어폰은 침대 옆에 두시고 러닝화는 바로 신을 수 있게 현관에 꺼내두세요. 일어나자마자 귀찮다는 생각을 할 겨를도 없이 뛰어나갈 수 있도록 환경을 세팅해 두는 겁니다. 일단 나가면 귀찮다는 생각은 사라지고 뭐라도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뇌를 활성화하고 건강을 챙겨주는 최고의 zone2 운동, 30분 아침 달리기를 시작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생이 바뀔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바로 인스타에 내일부터 달리기를 할 거다 라고 선언하시고 달리기 앱도 깔아보세요. 자기 전에 커튼은 열어두고 운동복을 입고 잠에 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두뇌와 신체가 더 건강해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